안녕하세요. 암레슬링 유튜브 제냐캉입니다. 온갈베브와 존불젠크의 경기 리뷰 영상을 마지막으로 거진 8개월 만에 해외 경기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기술적 문제가 해결되었기에 앞으로도 다시금 해외 팔씨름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곧 치러질 키디르갈리 온갈바에브 그리고 이라클리 지라카시빌리입니다. 그럼 선수 소개부터 만나보시죠. 온갈베브는 많은 분들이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키 186cm, 평체 110kg에 육박하는 온갈베브는 East vs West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입니다. 존 불젠크와 마이클 토드라는 미국의 거물급 선수들을 격파한 온갈베브는 이제서야 조지아의 떠오르는 샛별 이라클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온갈베브의 장점은 강한 손목과 그립 컨트롤인데 특히 마이클 토드의 토드류를 정교하게 깨부수는 모습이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슈퍼헤비급 출신인 마이클 토드가 아무리 감량을 하고 내려왔다지만 과거 푸시카, 데니스 등과 호각을 다투던 토드를 이기는 모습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기에 충분한 경기였습니다. 해당 경기는 꼭 풀 버전으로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라클리는 조지아의 경량급 출신 top roller입니다. 과거 75kg급에서 활동하던 이라클리는 코로나로 시합이 없던 2년간 미친 bulk up을 완료하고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라클리는 크라시미르, 바르보자, 그리고 존 불젠크까지 잡아내며 챔피언 온갈베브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이라클리는 말도 안 되는 이두컬 중량을 소유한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키에 비해 손 자원이나 팔 길이 등이 타고난 편은 아니지만 말도 안 되는 상완 근력을 통해 이를 커버하는 선수입니다. 자, 그럼 양 선수의 경기 결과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우선 양 선수가 가진 신체 조건은 거의 비슷합니다. 키, 팔 길이, 손 크기 등에서 누구 하나 큰 어드밴티지를 가져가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피지컬 차이로 인한 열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맞top roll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각 선수의 top roll 관련 stat을 논해보면 이라클리의 강점은 back pressure입니다. 사이드에서 밀려 넘어갈 순 있어도 뒤로 가져오는 동작에서 이라클리가 밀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만! 온갈베브 역시 마찬가지로 뒤로 강하게 당기는 무브를 구사합니다. 자, 그러면 비슷한 동작을 구사하지만 컬 중량이 훨씬 높은 이라클리가 유리한 거 아니냐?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이 둘의 큰 차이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이라클리는 뒤로 가져오는 동작 이후 타 동작과의 연계가 매우 부족한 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back pressure를 통해 포지션을 가져올 순 있지만 반대로 사이드 방향이 비어있어 넘어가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반면 온갈베브는 이라클리와 달리 뒤로 당겼다가 포스팅으로 연계가 되는 등 방향이 훨씬 다채롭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back pressure를 강하게 당긴 후에 뽑는 방향으로 top을 다시 점유하는 능력이 매우 탁월한 선수입니다.
그렇기에 해외의 많은 선수들도 이런 부분에서 이라클리가 온갈베브의 정교한 기술에 무너질 것이라 예측했고 보통 3대1 온갈베브의 승을 예상하는 상황입니다. 저는 양 선수의 열렬한 팬입니다. 그런 만큼 양 선수의 경기 영상을 수도 없이 돌려봤는데요. 저도 마찬가지로 테크닉적인 부분에 우위를 가진 온갈베브가 승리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결코 쉽게 이기진 못할 것 같고 이라클리의 강한 공격에 첫 라운드에서 큰 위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라클리의 폭발력은 테크닉적인 부분을 뛰어넘는 그 무언가라고 생각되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경기는 5월 6일 터키에서 치러집니다. 댓글로 자유로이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